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사람이라고 들었습니다. 하죠. 저는 그 가장 무서운 사람들에게 끔찍한 일을 당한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제가 겪은 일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아 여기 채널에 사연을 보내서 많은 분들께 위로와 격려를 받으면 좀 나아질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노트북 앞에 앉아 떨리는 손으로 제 사연을 적게 되었네요. 그럼 꼭 들어주시고 저를 보듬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조금 어려운 형편에서 자란 가정에서 대학에 입학함과 동시에 빚이 생겼어요. 학자금 대출뿐만 아니라 부모님께서 남겨둔 빚까지 감당해야 했답니다. 아빠와 엄마가 고생을 많이 하신 탓에 몸이 성해 일을 매일 할 수 없어서 제가 도움을 드려야만 했죠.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여러 알바를 뛰며 하루를 시간씩 조금씩 내어가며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대학생이었을 때 그런 힘든 고생을 하며 살았는데 하늘에서 수고했다고 선물을 주셨는지 2학년이 되자 수석으로 장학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석을 놓치지 않으려고 잠을 거의 포기하고 밤새 공부하는 것을 습관으로 들였습니다. 대학교 4학년이 되자 부모님의 빚을 모두 갚아드리게 되었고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습니다. 취업운을 너무 높이지 않고 중기 이력서를 넣었습니다. 대기업에 들어가려면 토익과 토플 그리고 많은 자격증을 따야 했기에 모두 내려놓고 쟤를 받아주는 회사에 바로 입사하게 되었네요. 하루 8시간을 일하면서 꽤 많은 월급을 받으며 평범한 삶이 시작되자 처음으로 취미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알바와 공부만 C2 운동을 해 이후 실내 클라이밍에 도전해 보았습니다. 땀을 흘리며 운동을 하니 기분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클라이밍을 하러 시간을 내었고 그곳에서 함께 운동하는 사람들과도 친해졌습니다. 그 중에 제 동갑아들이 있는데 운동이 끝나면 같이 치킨과 맥주를 먹으며 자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서로의 사이는 서서히 좋아져서 운동을 하지 않는 날에도 만나며 자연스럽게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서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호감을 느끼고 있었기에 썸을 몇 달 채우고 나서 연인이 되었어요. 저와 그는 사회초년생이고 서로 비슷한 기하를 갖고 있는 것도 있어서 서로에게 아주 근접했어요. 많았습니다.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남매처럼 티격태격을 하는 것도 있고 둘도 없는 애인처럼 불타오르는 사랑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5년 동안 변함없이 사랑과 의리를 지키며 30의 나이가 되었고 조금 일찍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가정은 평범했지만 우리 집보다 훨씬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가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잘난 줄 알고 계셔서 제가 아닌 잘나고 예쁜 여자들이 그의 앞에 줄을 선다고 아셨어요. 아주 약간의 반대가 있긴 했지만 남편이 시어머니를 잘 설득해서 얼마 후면 사포를 쓰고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남편과는 오랜 시간 동안 사귀어 왔다. 왔으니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잘 알아서 싸우지 않으려고 서로 조심해서 무탈하게 신혼을 잘 보냈어요. 하지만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갑자기 신혼집을 찾아와서 저를 힘들게 해주셨습니다. 살림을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오기 전에 빨래를 했더니 시내가 풀풀 난다. 피조 넣는 것도 모르는 거냐? 어머님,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요. 향긋하게 잘 빨렸다고요? 그럼 내 코가 잘못됐다는 거냐? 어떻게 살았길래 이 썩은 것을 못 맡니? 안 되겠다. 내가 보는 앞에서 손으로 빨래를 해라. 이런 썩은 냄새는 세탁기로 돌려봐야 빠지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빨래 코를 가져다 댔는데 향긋한 냄새만 났어요. 시어머니의 성화에 어쩔 것 같습니까? 수없이 그 자리에서 손빨래를 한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 편을 들어줄 생각을 하지 않고 항상 가만히 구경만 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매일 제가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 신혼집으로 오셔서 하나하나씩 거셨습니다. 하루는 식기세척기로 설거지를 대신하는데 깨끗하게 되지 않은 것 같다며 집안에 있는 그간 비새끼를 모두 물에 씻게 하고 일일이 물기를 닦게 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남편의 옷은 러닝과 팬티까지 모두 다림질을 하라고 시키셨습니다. 제가 집에 와서 쉬는 꼴을 보기 싫으셨나 보다 매일 이런 식으로 괴롭게 하셨습니다. 저는 한두 달 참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저희 집에 너무 자주 오시는군요. 그렇게 말한 대대적인 내용을 적절한 문장 구조로 바꿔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당신이 매일 집안일을 맡겨주시니 고맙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저는 맞벌이 부부예요. 집에 오면 우린 둘 다 피곤해하니 우리가 살림을 나눠서 하는 게 편할 거라고 생각해요. 최대한 예의 바르게 말했지만 시어머니가 우리 말을 거절하신 건 이해할 수 없어요. 당신이 제 아이와 비교하지 마세요. 제가 나중에 임신하면 집안일을 도맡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또한 시집 오면서 당당하게 말하신 건 무슨 뜻인가요? 비싼 아파트에 공짜로 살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됐으면 고마워야지. 너 혼자 살림을 해야지. 저도 혼자 해왔잖아요. 어머님, 누가 들으면 아예 빈손으로 시집온 줄 알겠어요.
어이어 리스트대로 부족하지 않게 채웠어요. 얘가 계속 말 대꾸하네. 아, 시어머니가 까라면 깔 것이지. 왜 자꾸 날 가르치려고 들어? 너한테 내 아들을 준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이렇게 싸가지가 없으면 되겠냐? 제가 아무리 뚜렷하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려도 시어머니는 들어주시지 않고 당신의 마음대로 하시겠다며 계속해서 신혼집에 찾아와 저를 괴롭혀. 이것 때문에 남편과 부부싸움을 자주 하게 되었는데 그가 그냥 참고 맞춰주라고 하더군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괜히 그러지는 거겠지? 조금 더 지나면 엄마도 귀찮아서 안 오실 거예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가면 되는데 말아버리면 안 되잖아. 그게 말처럼 쉽게 되니까 맨날 달달 의시해도 죽을 맛이라고요. 나도 퇴근하고 집에 오면 당신처럼 편하게 발 뻗고 쉬고 싶다고 하는데 당신이 내가 혼나고 고생하는 게 안쓰럽지도 않나 봐. 아, 내가 나서면 당신이 더 곤란해질까 봐 그러는 거지. 나도 마음은 편치 않다고 입에 침을 바르고 말해요. 내가 보기엔 당신은 어머님이 오시는 것을 내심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집안일에 손도 안 대고 빈둥거리고 싶어서 말이죠. 바가지 좀 그만 긁고, 다른 집 여자들도 이렇게 살아 눈짓하면서 산다는 말이에요. 뭐, 어쨌든 엄마가 그러시는 건 오래가지 않을 거니까 조금 참아주세요. 그의 말대로 조금만 더 참으면 시어머니의 발길이 끊어질 줄 알았는데 완전 정반대였습니다. 김장철이 오자 아예 배추를 우리 집으로 배달해 주셨어요. 퇴근하고 몸이 천근만근이 들러앉혀두고 하나부터 열까지 입으로 시키셔서 일은 저가 다 했습니다. 그때 남편은 누워서 텔레비전을 실컷 보다가 김장이 끝나고 고기를 삶을 때 주방으로 나오더군요. 마음이 떤다면 김치 싸대기를 날려주고 싶었지만 가정의 평화를 위해 참았어요. 그러더니 시어머니는 용돈을 벌고 싶으셨는지 보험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직접 발로 뛰며 영업을 하신 게 아니라 친인척과 지인들을 대상으로 보험을 가입하게 하셨죠. 저와 남편은도 예외는요. 아니입니다. 어머님께서는 가장 비싼 사망보험사를 꺼내시며 저희에게 강제로 하셨어요. 너희 둘 다 이것 하나씩 들어라. 사람 사는 일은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어머님, 이건 너무 비싼데요. 다른 것, 더 저렴한 것 들어드리면 안 돼요. 예를 들어, 너 회사에서 월급 많이 받잖아요. 그리고 시어머니 도와주는 거예요. 겨우 이것도 못 들어주니 안 돼요. 들어드려야죠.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둘 다 어머님이 추천해 주신 걸 가입할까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저희 집에 그만 오시길 바랬습니다. 매달 용돈도 드리고 있는데 보험까지 들어들렸으니 알아서 발길을 끊으세요. 하지만 시어머니 아들 사랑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잘해드려도 신혼집에 계속 찾아오셔서 저만 보살폈습니다. 끔찍할 만큼 자주 오셔서 뭔가 마음이 피폐해졌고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와 둘이 시장을 보고 돌아가는 길에 웬 젊은 여자와 마주쳤는데 어머님은 친딸이라고 맞는 것처럼 엄청 반가워하셨습니다. 그 여자를 꽉 끌어내며 말씀하셨어요. 우리 비정이 열마 만이냐? 안 본 사이에 더 예뻐졌네. 어머님도 여전히 고우세요. 그동안 어머님이 많이 그리웠는데 여기서 만나 뵙게 되네요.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좋은 인연으로 끝까지 갔으면 얼마나 좋았겠네. 정희 너 결혼은 했니? 아니요. 오빠랑 헤어지고 아무도 만나지 못하겠더라고요. 이별 후유증이 너무 심해서 줄곧 일만 하면서 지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를 대충 들어보니 남편의 전 애인 같더군요. 며느리를 두고 남편의 예전인 것을 고수다를 떠는 시어머니를 보니 정말 기가 막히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대화를 끊어버리려고 제가 말을 걸었습니다. 어머님 누구예요? 누군데 그렇게 반가워하시는 거죠? 응. 아, 예전에 가족처럼 지내던 애다. 넌 신경 쓸 거 없으니깐 가만히 있어라. 아예 대놓고 저를 무시하는데 진짜 폭발할 것 같았어요. 결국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여자가 저를 보고 말하더군요. 오빠 와이프인 봐요. 생각보다 평범한 스타일이네요. 오빠 정도면 쭉쭉 빵빵해. 귀티나는 여자를 만날 줄 알았는데 저랑 헤어지고 아무 여사를 골라 결혼했나 봐요. 그러게 말이야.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는지 며느리 복이 없나 봐. 그 말을 듣고 저는 화가 났습니다. 어머님 해도 내요? 남편 전애인이랑 인사하는 것도 불쾌한 여자랑 대놓고 제 형을 보는 게 말이 되나요? 저를 얼마나 하찮게 보셨으면 이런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얘가 왜 난리야? 시장 바닥에서 창피하게 뭐 하는 짓이야? 그리고 내가 없는 말을 하는 것도 아니잖니? 내가 볼 게 뭐가 있냐? 집안이 잘 살기를 해 아니면 뭐 가진 게 많기를 해. 게다가 성격도 못 갖고 인물도 그저 그렇고 말이야. 왜 내 아들 전애인을 보니 셈이라 나는 거냐? 어머님, 저 못 참겠어요. 저 먼저 갈 테니 여자랑 고부놀이를 계속할래요.
하든지 깨고 세스를 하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그렇게 화를 내고 자리를 벗어난 두 사람은 신경조차 안 쓰고 깔깔거리며 수다를 떨었어요. 집에 돌아가서 이 사실을 남편에게 전하자 그인 역시 별일도 아닌데 왜 하필이면 소리를 쳤다고 했어요. 미정이를 만났다고 하고, 여보, 걔는 당신 만나기 전에 사귀던 애야. 아주 오래돼서 난 기억도 안 나는 애라고. 엄마가 정이 많아서 그런 건데 그냥 이해하고 넘겨줘. 아니라면 처지를 바꿔서 우리 엄마가 당신 앞에서 내 전남친을 껴 주문 반기면 좋겠어. 장님이 반가워서 그런 거라면 그냥 쿨하게 넘겨줄 것 같아. 하지만 여보야, 내 아내는 당신이야. 그 쓰고 잊어버려. 그리고 내가 엄마한테 한 소리 할게. 다시는 그런 행동하지 마. 말라고. 말이야. 그렇게 기분 나쁜 날이 지나가고 겨우 남편의 전해진 사건을 잊었는데 몇 주 뒤에 또 그 여자를 우연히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남편과 같이 외식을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어. 오빠, 오랜만이다. 지난번에는 어머님을 뵀는데 이번에는 오빠를 우연히 보네. 얼굴 좋아졌다. 장가 가더니 좋아 죽나 봐. 어, 유정이 너구나. 안 그래도 내 얘기 듣고 궁금했는데 엄마 말대로 훨씬 예뻐졌네. 저는 남편 옆구리를 꼬집으며 복화술로 말했습니다. 인간아, 지금 이 상황이 말이 되면 생각해. 입 닥치고 빨리 집이나 가자고. 아씨, 아파. 알았어. 아, 그냥 인사 좀 주고 받은 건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걸어? 얘야, 미정아, 반가웠다. 내 와이프가 너랑 인사하는 게 싫은가 봐. 여자는 나를 보더니 희죽거리며 말했다. 다 과거인데 왜 그렇게 신경을 쓰고 있어요? 혹시 오빠를 빼앗길까 봐 걱정하시는 거예요? 내가 월등히 예쁘니까 그럴 만도 하겠죠. 하지만 뭐야, 인연이라는 게지. 지난번에는 시어머니 때문에 참았는데 오늘은 못 참겠어요. 여자 같은 여자가 어디서 혓바닥 굴리고 있어? 옛사랑한 사이가 이렇게 인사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해? 이 바보야. 어머, 욕을 찰지게 하시네. 언니야, 지금은 어느 시대냐? 마음대로 인사 못하잖아. 나는 쿨한 여자라고 말해. 쿨한 게 아니라 난잡한 거야? 더러운 입 다물고 꺼져. 그리고 만일 우연히 다시 만나면 아는 척하지 말아줬으면 해.
아, 알겠어요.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걸 다시 보니 가벼운 인사조차도 하기 싫어지네요. 오빠, 결혼 생활 힘들겠죠? 그럼 잘 살아. 내 와이프가 욕해도 미안하다. 잘감 남편, 전 애인이 떠나자 남편 옆구리를 다시 꼬집고 화를 냈습니다. 당신, 지금 누구에게 사과하는 거야? 차가 받을 사람은 나라고. 나, 아이 아파, 미안해. 나, 쟤에게 아무 간섭 없어. 그가 먼저 인사하길래 받아준 것 뿐이라고. 그래도 모른 척 했어야지. 아니면 똑바로 인사하지 말라고 하던가. 저는 집에 가는 내내 남편에게 온갖 짜증을 내며 교육을 시켰다. 외모 좋은 여자와 다정하게 인사를 한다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어요. 그러자 그는 새끼 손가락을 걸며 제가 시키는 대로 하겠다고 했네요. 남편의 전 애인을 만날 날을 기준으로 시어머니가 저희 집의 발길을 끊으셨습니다. 저한테 미안해서 아닌 것 같고 제가 시장 바닥에서 화를 내서 골 보기 싫어서 그런 것 같았죠. 이유가 어찌 되었든 시어머니 얼굴을 보지 않아서 좋았고 퇴근하고 편하게 쉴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그렇게 1년 동안 남편과 둘이서 잘 지내고 있었는데 그가 갑자기 야근이 늘어나면서 늦은 밤에 들어왔습니다. 온갖 이상하다 싶어서 남편의 핸드폰과 블랙박스를 검사해봤는데 다행히 외도를 한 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그의 월급 명세서에 야근 수당이 하나도 찍혀있지 않아 수상함을 느꼈습니다. 당신, 이번 달에 야근을 10번이나 넘겼는데 왜 수당이 하나도 없어? 회사에서 야근한다고 뻥치고 다른 데 다닌 거 아니야? 아니거든. 지금 우리 회사에서 사정이 안 좋아서 그런 거거든. 야근하는 것도 회사 매출이 뚝 떨어져서 내 자리가 위험해서 지키려고 그러는 거라고. 당신 회사 탄탄아. 갑자기 어렵다는 게 이상한데 지금 회사에 구조조정을 한다는 소문이 있단 말이야. 잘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겠어? 지금 야근 수당이 문제가 아니라고. 앞으로 계속 야근할 것 같으니까 바가지 좀 그만 긁고. 알았어. 그런 상황이면 어쩔 수 없지. 그럼 밥이라도 잘 챙겨 먹어. 대충 빵 같은 걸로 때우지 말고. 남편은 스트레스가 심했는지 거의 매일 술을 한 잔씩 거치고 돌아왔습니다. 벌써 동료 2명이 회사에서 잘렸다면 자기도 그렇게 나가리가 될까봐 심하게 걱정했습니다. 여보, 나 회사에서 잘리면 당신이 먹여 살릴래? 당신은 안 잘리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오너라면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을 우선적으로 남길 거야. 그게 바로 당신이고 당신이니까 날 그렇게 생각하지. 회사에서는 다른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버틸 대로 버텨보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의가 회사 스트레스가 하도 심한 것 같아 격려와 응원이 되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회사가 거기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걱정이 많아? 당신 정도면 다른 회사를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으니 잘려도 크게 걱정할 거 없어. 그래, 당신 말을 듣고 있으니 힘이 나네. 여보, 우리도 스트레스 풀고 주말에 바람이나 쐬러 다녀올까? 상쾌한 공기를 마시고 싶어. 나는 좋지만 우리 데이트한 지도 꽤 됐잖아. 그럼 예전에 갔던 강원도로 갈까? 그러자 거기는 차도 많이 없어서 드라이브하기도 좋고 둘만의 시간을 보내기도 좋잖아. 그럼 토요일에 가자. 그렇게 우리 부부는 토요일 아침에 기분 전환을 하러 강원도로 출발했습니다. 고속도로가 조금 막혔지만 강원도에 들어서니 차가 거의 없어서 신나게 드라이브를 즐겼어. 산 옆으로 펼쳐진 도로에는 우리 차 말고는 한 대도 보이지 않았어요. 꼬불거리는 도로를 창문을 열고 달렸어요. 그런데 남편이 커브길의 연속인데 속도를 줄이지 않고 세게 달려서 덜컥 겁이 났어요. 여보, 좀 천천히 가야 해요. 이러다 사고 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요. 저가 최고 드라이버이고 차가 없는 상황일 때는 저 정도로 달려줘야 해요. 안 그치죠? 그래도 조심해야 해요. 여보. 그는 곡선 도로에서 너무 빨리 달리다가 핸들을 제대로 돌리지 못해서 우리 차가 가드레일에 부딪혀 낭떠러지로 추락했어요. 높이가 10m인데 체감으로는 정말 높게 느껴졌어요. 남편과 함께 비명을 지르며 낭떠러지로 추락했어요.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겠을 만큼 긴 시간 동안 잠들어 있었어요. 정신은 다시 돌아왔는데 눈은 뜨이지 않고 몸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귀에서 뚝뚝 거리는 기계 소리가 들리고 약품 냄새가 났어요. 병원에 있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이윽고 여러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제 아내는 언제쯤 깨어날까요? 이대로 의식을 차릴 수 없을까요? 저도 최선을 다해 수술을 진행했지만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환자를 살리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보호자분들께서 환자에게 많이 말씀해 주세요. 움직이지 못하고 의식이 없지만 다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의사의 말에 남편이 대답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고생 많이 하셨어요. 여보, 이제 당신의 힘을 내야 돼. 여보, 제발 깨어나 주세요. 잠시 후 간호사가 들어왔다.
말을 이었습니다. 목소리를 들어보니 저희 친한 친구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형부 진정하세요. 진영이 금방 깨어날 거예요. 수술도 잘 됐고 회복도 잘 하고 있으니 식사를 차려줄 거라고 해요. 그리고 형부도 지금 다리랑 팔이 부러진 상태니까 움직이지 말고 무조건 안정을 취하셔야 돼요. 그럼 무슨 일이 있거나 진영이한테 반응이 있으면 바로 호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손쉽게 달려올 테니까요. 고마워요 혜정씨. 왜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불러주세요. 저는 당장이라도 몸을 일으켜 보려고 했지만 꿈쩍도 않은 데다가 잠이 쏟아져서 다시 식사를 잃고 말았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병원에 누워 있다는 걸 다시금 알았어요. 분명히 정신은 깨어난 것 같았는데 눈이 떠지지 않았어요. 이윽고 다시 기가의 목소리가 들리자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의 목소리였습니다. 민성아, 깨어나는 거냐? 아니면 가망이 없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의사 말로는 환자 이제 달렸다고 했어. 그래, 그냥 버티지 말고 저승길 가면 여러 사람이 좋을 텐데. 아이, 그러게 말이야. 살려고 해 쓰지 말고 편하게 눈 감으면 얼마나 좋겠어. 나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이 되지 않아 잘못 들었을 거라 믿었어요. 다시 깊은 잠이 들고 어느 순간 귀에 다시 음성이 들렸는데 이번에도 시어머니와 남편이 제가 빨리 저승을 가면 좋겠다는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민성아, 너희가 들었던 보험 얘기야. 주말에 죽으면 내가 받을 보험금이 2배인 거 알지? 그럼 보험금이 무려 6억이야. 진짜 그럼 진영이 얘가 시간을 맞춰서 주말에 떠나면 좋겠다. 아, 6억 받으면 뭐 할 거야? 하지만 우리가 하는 말 다 듣고 있는 거 아니야? 단지 의자가 그랬지 의식이 없어도 다 듣고 있겠지. 아이, 엄마도 참, 아, 그거 괜히 하는 소리야. 정신을 못 차렸지만 말소리를 어떻게 들겠어? 걱정 말고 하고 싶은 말 다 해. 그럴까? 그럼 얘야, 너 거기 있니? 괜히 애쓰지 말고 천국으로 떠나라. 내가 거기 가야 여러 사람이 행복해진다. 그럼 절대 깨어나지 말아라. 아참, 이왕 천국에 갈 거면 말했던 대로 하라 알았지, 느니에? 와, 엄마 진짜 대단하다. 정말 도와주세요.